네, 안녕하세요. Kim Hwa Hyun쌤입니다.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 이십육 강 계약금 등 반환채무이행 보장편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계약금 등 반환채무이행 보장은 단순 암기죠. 먼저 우리가 이런 거 해본 적 없잖아요. 예치 권고사항이라 해본 적 없습니다. 개공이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할 수 있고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다음 거래계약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등을 예치하는 거죠. 계약금 등은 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어디까지 하는가 합의하의 금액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래 두 가지 보면 되죠. 예치기관은 공금신탁에 오세요. 공제사업자 협회, 금융기관, 신탁업자 등이 있고 예치명의자가 제일 중요하죠. 이 예치명의자 명의로 기관 예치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외워요. 개공은 신체 보존 외웁니다. 그래서 예치기관까지 같이 하면 개공은 자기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합니다. 다시 개공은 자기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합니다. 공금 가지고 있다가 잊어버릴지 모르죠. 그러니까 개공은 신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공금을 신탁해 두면 안전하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공, 공제사업자 협회, 은행, 신탁업자, 최신관서, 보험회사, 전문회사, 이게 에스크로를 말하죠. 이 명의자, 명의로 공금 신탁 이쪽에 예치하면 되겠습니다. 단순 암기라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파이널 정리는 총 오십팔 페이지로 중개사법, 부동산거래신고법, 중개실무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정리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어요. 구입하실 분은 아래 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